자, 3.09 돌파해 버리네요. 아, 그러면 올라오면은 매도죠. 매도. 여기. 자, 그러면은 여기 어디야? 20 정도에서 매도를 보겠습니다. 자, 올라오면 20 정도에서 매도를 보겠습니다. 안 되겠네. 자, 시장은 매도입니다. 그죠? 얘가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자, 올라오면 매도를 봐야겠습니다. 20. 자, 시장을 매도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매수 금지죠. 매수 금지. 매수 금지. 야야야. 야야야야. 그냥 따라가 버려? 3.2.50 못 돌고 4.5 올라오고. 그냥 잡아놓고 봅시다. 그냥. 제가 뭐 여기 갈 거 아니야. 아. 자, 그냥 갑니까? 그냥 갑니까? 자, 상단을 깨네, 그죠? 자, 여기를 매수하면 안 되죠? 매수하면 안 되죠? 자, 그냥 가면은, 그냥 가게 내버려 두고요. 매수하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매도장이라는 건 알았는데, 매도로 진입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매도로 진입은 못했는데, 반대로 매수는 안 했습니다. 매수는 안 했어요. 자, 그러면은 매수를 안 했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가 프리가로 이 목표가를 알고 있잖아요. 풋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262가 프리가를 만나러 올 것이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매수는 안 했습니다. 매도는 못했고요. 자, 그러면은 만약 매도하신 분들은 입청을 잡고 요 4.28까지 보시기 바래요. 4.28. 자, 그러면은 이제 매수는 언제 나올 거냐? 매수는 언제 나올 거냐? 콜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콜 지지. 콜 지지가 없는데 매수하면은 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콜 지지가 나올 거냐? 이걸 보고 자, 매수를 준비하시고, 안 그러면은 상황을 봐가면서 올라오면은 매도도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장이 굉장히 지금 매도로 셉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매도가 진폭이 한 3.0 나와가지고 짧은 시간에 몰아붙이면서, 자, 우리가 매도로는 진입을 못했지만서도 반대로 매수는 안 했습니다. 매수를 안 한 근거는 우리가 프리가에서 목표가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거는 이제 됐고, 근데 매수는요, 풋이 통과하고 요 4.28을 붕괴해 주거나 아니면은 콜이 붕괴했다가 요 3.08을, 3.28을, 3.08이죠. 3.08을 이렇게 지지하거나 하여튼 콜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콜 지지를 보고 매수입니다. 콜 지지 안 나오면 매수 아닙니다. 장을 지금 강하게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올라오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매도를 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보세요. 자, 여기를 잘 보란 말입니다. 265가 이 프리가를 만나러 와야 되잖아요. 이걸 만나러 와야 되는데 콜이 못 오잖아요. 못 오잖아요. 못 오고 붕괴하잖아요. 붕괴. 그러면서 265는 262로 바뀌어버리죠. 붕괴하는 순간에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262는 얘를 만나러 오는 거예요. 얘를 만나러 오는 거예요. 또 이제 또 여기를 또 붕괴하면은 또 262는 260이 되고 260이 이걸 또 만나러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아니까 매도에 동참은 못했지만서도 매수를 안 한 거죠. 매수를 안 한 겁니다. 오늘 조금 매도가 조금 더 깊으시겠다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안 깼어요. 그러면 요거 깨고 올라올 때 그때가 매도가 되겠죠. 요거 보십시오. 자, 요걸 깨놨잖아요. 깨놨기 때문에 뭐 어디를 봐야 260을 봐야 됩니다. 잘못하면 260도 프리카를 만나러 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풋이 붕괴하고 콜이 지지하면은 거기가 저점이 돼요. 근데 콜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콜 지지가. 콜 지지가 나와야 저점 되는 거예요. 예, 콜 지지 안 나오면은 계속 잘못하면 260이 얘를 갖다 프리카를 만나러 갑니다. 프리카를 만나러. 그러니까 매수는 확실하게 지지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좀 올라와서 주면 모를까, 이런 데서도 또 매도 보기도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죠? 자, 오늘도 보면은 이 툴 잘 봤죠? 예. 만일에 이 툴을 보고 이제 잘못 진입했으면은요, 이런 거 붕괴할 때, 이런 거 돌파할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요거 깨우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우기면 안 됩니다. 우기면. 이 툴은 우기면 안 됩니다. 우기면. 그리고 또 이제 이 행사가에서 또 이게 되죠. 또 이제는 이제 이 행사가 지금 이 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행사가별로 이렇게 이제 낮아지면서 이 툴이란 말이에요. 매뉴얼이 매뉴얼. 매뉴얼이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어긋났으면은 빨리, 빨리 정리를 해요. 정리를. 우기면 안 됩니다. 우기면. 예. 그래서 이것이 툴입니다. 툴. 매매하는 툴. 프리가가. 참 이 프리가가요. 이렇게 장 방향과 목표가를 갖다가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 체결은 안 됐고, 반대로 매수는 안 했죠. 그죠? 매수는 안 했단 말이야. 이걸 아니까. 예. 보시고요. 이제는 많이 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금 매수 존이 되려 그러잖아요. 되려니까 기회를 봐갖고 매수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이탈해 있단 말이에요. 이탈했으니까 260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는 줄 알겠죠? 그죠? 얘가 처음에는 아침 시작할 때 265로 시작했는데 얘가 이탈했단 말이에요. 이탈하는 순간에 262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는 262가 또 이탈을 했기 때문에 260을 봐야 돼. 260에서 이제 네가 어떻게 할 거냐? 붕괴할 거냐? 지지할 거냐? 지지할 거냐? 붕괴할 거냐? 이제 요걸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눈은 오로지 지금 260에 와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3.08짜리란 말이에요. 3.08 콜 3.08짜리란 말이에요. 요걸 이제 요 붕괴를 기대하고 이 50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지가 될 수가 있잖아요. 지지가 돼서 올라오면은 나는 한 6틱에서 나 손절 주겠다.
그러면은 50이죠. 60, 70, 그죠? 나는 여기 오면은 나 손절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니, 둘, 넷, 여섯, 여기죠. 여기 80, 80 오면은 나 손절 주겠다 생각하고 진입하면은요, 가격은 틀림이 없습니다. 진입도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진입도 할 수가 있고, 근데 손절을 줄 수 있느냐? 손절을 내가 잡고 내가 진입할 수 있느냐? 그겁니다. 지금 이게 이 3.08짜리를 갖다 지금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그렇기 때문에 매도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 하여튼 이제 가격 보고 3.08 보고 진입할 분들은 50입니다. 50, 50, 50 보고 진입하고 나 손절 주겠다. 아니면은 이게 또 저점 갑니다. 맞으면 저점까지 보시고, 손절 안 나가면 저점까지 보시고, 예. 이걸 갖다 매도를 갖다 제시를 했잖아요. 이 50을 갖다가 이게 손절이 안 나가면은 이거 다시 저점 오겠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이거 저점 올 때 매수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역으로. 이거 지금 이 3.08에서 또 빠지겠다는 건데, 3.08에서 또 빠지겠다는 건데, 또 빠지면 어디에요, 이게? 2.48 아니, 2.48. 이게 또 빠지면은, 그러니까 저점을 깨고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그래서 이걸 봐주시고 빠져준다고 이런 데서 또 매수하고 이러시면 안 돼요. 매수 이러면 안 된다고. 예. 예? 자, 이 류를 보시죠. 이 3.08을 갖다가 지금 올라와서 지금 다시 이걸 갖다 붕괴를 하면은 요 저점을 깨고 여기가 2.48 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2.48. 지금 저점이 얼마? 2.78이잖아요. 30틱이 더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이 값은 제가 장전에 30분 전에 요 값은 알려줍니다. 30분 전에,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이 값은 딱 여러분들 방송 들어오면 벌써 이 값을 제가 미리 딱 준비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 값이.
선물입니다. 그러면은 한 3개 행사가에다가 이 라인을 꺼 놓으세요. 꺼 놓고 장을 딱 시작하면 되죠. 그리고 이 룰대로 보세요. 이 룰대로. 아, 내가 만약 매수를 했는데 얘가 이걸 깬다. 아, 그럼 빨리 빨리 포기하세요. 빨리. 여기다 미련 두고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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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죽습니다. 왜? 얘가 여기를 가야 되니까. 여기를 가야 되니까. 죽습니다. 아, 그런 매매 우리가 이제는 하지 말자고요. 그런 매매 하지 말자고요. 예. 자, 지금은 이제 이 툴을 봐야 돼요. 이 툴을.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이걸 자꾸 이해를 하도록 하십시오. 이 상단 하단, 이 상단 하단, 돌파냐 붕괴냐, 붕괴냐 지지냐, 붕괴냐 지지냐. 그리고 이것만 보면 돼. 그러면은 지지하면은 지지하는 녀석이 목표가를 가는 거예요. 풋이 지지하면 풋이 지지하는 녀석이 목표가를 간단 말이에요. 이 룰을 알고, 그럼 내가 반대가 됐다. 빨리 포기해야지. 빨리 포기. 빨리 포기해야지. 이걸 보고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 아쉽습니다. 그게. 자, 그게, 보십시오. 그래서 요거 빠져내려올 때 3.08 힘으로 빠져내려오는 거니까, 오니까, 이게 어디에, 이거 2.48 내려오니까 함부로 요 저점 빠진다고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예, 이런 것만 알아도 되죠. 이런 것만 알아도. 자, 이제 매수가 되려 그러면은 요 풋이 이제 요 관계를 봐야 돼요. 풋이 제일 더 좋기는 3.68을 통과하고 3.68 붕괴할 때죠. 그러면은 이제 진폭도 그때쯤 되면은 4.50 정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게 좋고, 여기서 바로 빠지면은 요 콜 지지가 있어야 돼요. 요 콜 지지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얘 붕괴 콜 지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이런 데서 안착이 돼야 돼. 여기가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야 매수가 되지. 지금 많이 빠졌다고 내려온다고 이런데 매수 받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시장은 뭐 지금 4.20을 갈런지 5.10을 갈런지 6.0을 갈런지 이거 모릅니다. 이거 몰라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럼 그렇다고 또 올라오면은 이제 또 매도도 어려워요. 이제는 매도도 어렵죠. 그죠?